이제 꽃밭도 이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꽃밭을 중심해서 맨발을 걷는데 신나게 기쁘게 즐거운 마음으로 걷는데, 그래서 거기를 이름을 가칭 이름을 지었습니다. 뭐냐면은 거기를 맨발의 청춘 로드를 하자. 괜찮습니까? 예, 맨발의 청춘. <laughs> 청심빌리지에 맨발의 청춘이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매일 맨발로 걸으시면 더 젊어지시는, 그러니까 청춘이 되시는 거고, 오히려 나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희춘하시고 젊어지신다. 이런 것이 저는 확신합니다.
2023년 3월 4일 공사 1일째 포크레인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트럭 20대분의 흙이 운반되어 아침 일찍부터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황토는 수분을 함유하면 접착되어 쉽게 더러워지므로 배수가 잘 되는 마사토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라고 하니까
3월 6일 공사 3일째 안전을 위해 작은 돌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추리놓고 이제
그래서 해놓고 이제 이거 잘
그리고 작업의 효율화를 도모하기 위해 대형 포크레인을
예,
고르고,
도입했습니다.
따도 뿌려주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잔디 심는 걸 언제 할 건지. 응?
반드시 이제 완전히 이걸 끝내놓고 이제 바로 시작해야죠.
예. 예. 그렇게 하고 저 세족장 만드는 거, 저걸 저 호수 물 나오는 거 확인해서 뭘 사다가 해야 될지 저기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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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둘러 걸으면 한 200m. 그 다음에 가운데 옆으로 이렇게 하면은 뭐 한 30분, 1시간 금방 어르신들 지루하지 않게 다니고, 예.
예. 그러면 지루하면 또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오고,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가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 꽃밭 조성을 할 거니까 그 꽃을 보면서 힐링을 하면서 맨발 걷기 하면은 몸 마음이 다 건강해지는 거지.
예. 그죠? 예, 예,
맨발 걷기, 맨발의 청춘길이 이제 만들어지면 여기를 그냥 충분히 누비면서 자연과 함께 하나가 되면
예. 아주, 예.
모든 질병이 다 도망갈 것 같아.
그렇죠. 마음이라도 그냥 마음의 치료가 다 되는 거죠.
예. 얼마나 좋아요. 하늘이 주신 축복이고 조물주가 만드신 자연 설계도대로 인간이 사는 것이 맨 땅을 밟으면서 자연과 하나 되는 삶이 최고의 자연인의 삶이고 건강한 삶이죠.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컨셉으로 우린 청심빌리지가 그렇게 해서 전국의 어떤 실버타운보다도 제일 건강한 삶의 터전이고 행복한 삶이 되는 환경이 만드는 거죠.
발전됐어요. 못 있게 그냥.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처럼 좋은 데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예.
공기 좋고, 그냥 뭐, 정말로 뭐.
그래서 아주 잘 됐습니다. 아주.
예.
혈액순환도 잘 되고 기순환도 잘 되고 그래서 아주
예, 지압도 되고.
무좀 이런 건 뭐 자동으로 없어지고.
힐링하는 뭐 아주 좋은
그리고 매일 몸, 그러니까 이제 마음도 선해지고 건강도 해지고. 이게 2중, 3중 효과가 있으니까 제가 그냥 맨발 걷기 여기 저기 운동본부 하나 또 만들어야 되겠어요.
<laughs> 이게 우리 빌리지에 또 이 하나의 또 이 자랑거리가 새로 탄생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렇게 생긴 게 물이 새잖아.
3월 7일 공사 4일째 배수관을 매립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이 들이잖아. 비가 오면. 이제 물을 이제 빼내야 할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그냥 물 찾아보면 다 죽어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물 빼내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그거 하나 이렇게 하는 것도 자르고, 이제 나머지 이제.
여기서 이렇게 통과하는 거예요?
예. 물이 여기 튀는 거를 이제 뽑아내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돌을 하고 해야 되겠네.
예.
묻어야 되겠네.
예.
혹시 여기저기 좀 알아보세요.
예, 한번.
돌로 할 수 있으면 돌이 이게 오래 간다고.
그렇죠.
잔디보다 관리하기도 좋고.
예.
차상엽 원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어르신들이 기뻐하면서 맨발로 걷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네요. 3월 8일 공사 5일째 롤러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마사토 위에 돌가루를 뿌리고 있습니다. 돌가루는 태양빛을 받으면 온도가 올라가서 맨발로 걸으면 쿠션처럼 부드러운 감촉을 줍니다.
모래를 이렇게 피면 이제 보드랍고 걸어다니는데, 그래서 이제 딱 이렇게 나가셔갖고 이제 하면 그러면 발이 편하고 좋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노인들은 이제 발바닥이 약하니까 좀 이런 데는 좀 산자갈이 많으니까 좀 부담스럽게 모래 피놓으면 이제 부드럽고 좋으니까 이제 그렇게 피는 거예요.
함께 만들어가는 청심빌리지. 여러분들이 누리는 마당이고 환경입니다. 그런 면에서 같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빌리지에서 어르신들이 누릴 수 있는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건강해집니다. 하루에 10,000보만 걸어도 건강 수명이 5년, 10년 늘어난다고 하는데 맨발 걷기는 그냥 걷기보다 5배, 10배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몸속 활성산소 양전하와 땅속 자유전자 음전하가 결합하여 중화되면서 면역력이 좋아집니다. 땅속 자유전자가 적혈구 전하를 높여 혈류 활성화시키고 뇌졸중을 방지합니다. 불면증이 해결되고 말기암도 좋아지고 탈모도 해결되고 백발이 성성한 분의 머리카락이 까매집니다. 눈도 좋아져서 만병통치처럼 많은 치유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지혈증은 마음대로 드시고 마음대로 걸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전국의 실버타운 업계 중에 국내에서 최초로 저희 청심빌리지가 맨발 청춘 로드를 만든 것입니다. 3월 10일 공사 7일째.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어르신들도 직원들도 건강을 위해 맨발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럼 보시죠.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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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최고로 기분 좋아요.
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laughs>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
다이어트도 될 것 같고 올해 다이어트 20kg 기대해 봅니다. <laughs> 화이팅!
지금 36분 올라가 아무리.
다시 봄 봄 봄 봄이 왔네요. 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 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벤치에 앉아 추억을 그려보네요.
발이 자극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있지만 <laughs> 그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소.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
이런 자리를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그만 참아요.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마요.
고맙습니다.
어르신들, 맨발 청춘 로드를 잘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